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공포소설과 정신병자, 공포소설과 정신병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옛날에 미국의 영주권을 얻어서 생활하고 있던 정걸이라는 사람은 망상병에 시달려서 늘 고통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영주권을 얻어서 생활하는 정갈이라는 사람은, 정걸이라는 사람은 늘 망상병으로 고통받았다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 직장 동료가 자신을 해친다는 그러한 망상병으로 인해 잠을 잘 때는 새로 만든 그러한 상자에 들어가서 잠을 자기 할 정도로, 잠을 자기까지 할 정도로 아주 망상병이 심한 그런 고통을 앓았다는 것입니다. 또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그 사람의 정걸이라는 사람의 부모님과 형제들까지 모두 이 같은 망상병으로 고통을 받아오다 묘법 큰스님께 도움을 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큰스님께서는 어, 말씀하시기를 이 정걸이라는 사람의 조부모님 중에 조부님 중에 귀신 공포소설을 써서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한 그런 인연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공포소설을 보고 사람들이 많이 놀라고 힘들어서 가슴이 뛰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밤에는 밖에 나가지 못할 정도로 두려움이 컸고, 또한 어떤 사람들은 어두움이 무서워서 밤에는 길을 다니지 못하고 또 환각으로 인해 심지어 병들어 죽는 사람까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귀신 공포소설이 세상에 유통되면서 독자들에게 많은 해를 끼치게 되었고 결국 자기 자손들에게 해를 끼치게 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공자님의 일생은 비록 비난하게 사셨지만 공자님의 가르침, 즉 인의예지신 등의 오상은 중국 문화의 자양을 받게 된 그러한 인연공덕으로 공자님의 집안은 지금까지 칠십 몇 대로 대대로 내려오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으니 이는 선을 쌓으면 선한 가보를 받게 된다 하는 그런 가르침을 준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주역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적선지가에는 필유여경이고 적악지가엔 필유여왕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즉 선을 닦는 집안에는 반드시 경사가 있고 악을 쌓아가는 그런 집안에는 반드시 재앙이 뒤따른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어, 정걸이라는 사람의 조상님이 어, 두렵고 힘, 무서운 귀신 공포소설을 쓴 그런 인연으로 인해 어, 자손들이 고통에 떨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같이 공포나 색정, 음란물이나 도적질 등을 묘사한 소설이나 희극이나 티비 연속극, 영화 등은 그 당대뿐만 아니라 후대에까지도 큰 해를 끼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인과응보가 추호도 어긋남이 없음을 알 수 있는 사례라 하겠습니다. 따라서 글을 쓰는 작가라 할지라도 반드시 인과응보를 이해하고 글을 써야 하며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나 쾌락을 위해서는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해롭게 하면 반드시 자기를 해롭게 하는 것과 같은 이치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남을 이롭게 하는 일은 곧 자기 자신을 이롭게 하는 길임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 중에 세 명이나 이와 같이 망상병, 즉 정신 이상자가 나오는 것은 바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공포에 떨게 해서 병이 나게 하고 또 죽음에 이르게 한 그러한 인연으로 받는 과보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손들로 하여금 절에 가서 공포소설을 보고 놀라거나 해를 입은 사람들을 위하여 천도제를 모셔야 하고 아울러 이 같은 소설을 쓴 조상님들을 대신하여 깊이 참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피로 예전에 조상님이 쓰신 공포소설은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되고 동생들의 정신병도 확실히 완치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의 사소한 일이라 하더라도 남을 해치게 하면 반드시 자신이 해를 입게 되고 남을 이롭게 하면 바로 자기 자신을 이롭게 하는 인과응보의 이치는 분명하다 하는 그런 깨우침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